사르코, 늪지대나 내륙지역의 민물 쪽에 주로 서식하는 거대 악어. 테이밍 방법은 기절 taming으로 육지에서는 느리기 때문에 도망다니면서 기절을 시켜도 됩니다. 기절 수치가 늦게 떨어지며 음식 개수를 많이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taming 난이도가 낮은 생물입니다. 전투 능력은 나쁘진 않지만 육지에서 물기 타겟팅이 이상하게 백 퍼센트 안 들어갈 때가 있으므로 직접 타고 전투하기는 조금 애매한 편입니다. 사르코의 큰 장점은 수영 속도가 빠르다는 점에 있습니다. 초반 수중 탐험할 때 사르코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중에서도 제자리 삼백육십 도 방향 전환이 가능한 몇 안 되는 수중 생물입니다. 피라냐 포식자라는 설정이 있어서 피라냐를 도망치게 만들 수 있는 능력까지 지니고 있는 특별한 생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리디입니다. 오늘은 산타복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제가 지금 제보를 듣고 왔는데 여기 사르코님께서 계시거든요. 한번 레벨을 살펴볼까요? 네, 바로 백오십 레벨의 포피 사르코 샤이니 디노 모드에서 나온 녀석이고요. 마침 저를 인식했습니다. 제가 이 녀석을 한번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르코는 육지에선 굉장히 느려요. 이렇게 그냥 쏴주시고 그냥 빙빙빙 도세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주시고 또 도세요. 사르코 녀석 육지에서 바보거든요. 자, 저의 에이밍도 바보같이 맞추지 못했고요. 한 번 더. 아니, 이걸 못 맞춘다고? 자, 한 발 더. 그렇죠. 이렇게 가끔 이렇게 대시 점프가 있긴 한데 대각선으로 피해주시면 돼요. 자, 한 발 더 쏴볼게요. 호잇! 자, 이렇게 간단하게 기절시켰어요. 사르. 네, 여러분, 드디어 사르코를 타고 이렇게 강가로 나왔는데요. 사르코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장 위에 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는 이동속도는 느리지만 실제로 물속에서는 굉장히 빠른 헤엄 능력을 보여줘요. 그래서 한번 물속에서 돌아다녀 볼게요. 자, 이렇게 그냥 대시 없이 shift키 없이 가는 속도고요. shift키를 하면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초반에 물속에서 뭘 타지라고 고민하시지 마시고 사르코를 taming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다시 천천히 수영하고 육지로 한번 가볼게요. 육지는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육지에서 막 특별하게 추천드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어센디드 들어오면서 공격 범위가 조금 이상해지긴 했는데 전투용으로도 솔직히 추천드리지는 않는다. 하지만 내가 물속을 여행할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하면 이 사르코 친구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이 사르코와 함께 헤엄을 더 쳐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다음에 만나요. 바이바이.